하루 한 줌 버섯이 심장, 면역, 피부까지 바꾼다? 과학이 증명한 삼 초 요약. 여러분, 오늘도 약보다 식탁에 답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주인공은 바로 버섯입니다. 첫 번째, 심장을 지키는 숨은 히어로. 버섯에 든 베타글루칸이 혈중 중성 지방을 쭉쭉 끌어내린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심지어 수축기 이완기 혈압도 동시에 다운. 두 번째, 면역력 부스터. 면역글로불린 A가 삼십 퍼센트 up. 우리 몸의 첫 방어망이 탄탄해집니다. 세 번째, 숨겨진 영양 폭탄. 칼로리는 낮지만 섬유질, 단백질, 구리, 셀레늄까지 꽉 차 있죠. 특히 구리 셀레늄 결핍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. 미량 영양소 부족 걱정 끝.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요? 라고요? 정답은 간단합니다. 하루 한 줌, 그냥 손바닥 크기만큼만 꾸준히. 볶음, 스프, 샐러드 어디든 오케이. 맛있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버섯이 있다면 오늘부터 시작, 없다면 다음 장보기 리스트에 하트 지킴이 버섯을 꼭 추가하세요. 심혈관 면역 건강, 한 줌으로 끝내는 요즘 가성비 최고의 습관, 지금부터 함께해요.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VitaDay News.